제가 이번엔 남산에 왔는데요. 손목닥터 9988 200만 돌파 기념 남산 걷기 기부 챌린지가 있었어요. 손목닥터 9988은요, 서울시가 제공하는 스마트 헬스케어 프로그램으로 하루 8,000보 걷기 등 건강활동을 통해 포인트를 적립하고 이를 서울페이 머니로 전환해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앱이에요.
200만 돌파 기념으로 걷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걷는 만큼 저희가 1만 원씩 기후 약자들에게 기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걸으면 기부까지 되는 뜻깊은 행사였는데요. 꽤 걸어야 되니까 이렇게 신나게 준비 운동도 같이 해주더라고요. 출발 전에 손목닥터 9988 어플 켜서 챌린지에 참여해볼게요. 스타트 지점에서 인증을 완료했고요. GPS로 뜨거든요. 다음 인증지로 가면 됩니다.
3, 2, 1, 출발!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걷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가다 보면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것도 있었고요. 남산에서 보는 서울 view 너무 멋있죠. 뛰는 게 아니고 그냥 걸으면 되는 거라서 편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평소에 남산 올라갈 때는 버스 타고 가니까 그냥 지나쳤는데 걷다 보니까 새로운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삼순이 계단도 만나고요. 이제 날씨가 진짜 더워져서 땀이 삐질삐질 나더라고요. 그때 아주 반가운 게 눈에 보였는데요. 포카리 스웨트를 나눠주시더라고요. 너무 덥고 배고파서 두 잔을 마셨습니다. 여기가 2단계 인증 지점이었어요. 그래서 어플 다시 켜서 인증 완료해주고요. 얼굴에 땀난 거 보이시죠? 남산 둘레길을 열심히 걷다 보니 처음 출발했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한 1시간 반 정도 걸었어요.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이벤트 참여권이랑 할인 쿠폰도 받고요. 물도 받았습니다. 신세계 이벤트 부스가 있었는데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줄을 서 계셨어요. 호텔 숙박권, 식사권, 선물 다양하더라고요. 뜻깊은 행사 잘 즐기고 갑니다. 안녕!